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시면서 2021년도 2월 18일 초등부 행복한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붙잡고 우리 삶 속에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배웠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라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clears throat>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오늘 절대 목표 속에 있는 모세라는 제목으로 오늘 기도수첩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월화 수요일까지는 계속해서 절대 여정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세계복음화이고 그 절대 계획을 이뤄가시는 속에 우리의 삶을 사용하시는 것을 절대 여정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부터는 절대 목표입니다. 절대 목표가 뭐냐? 이것도 역시 세계복음화이겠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절대 목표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모세에게 절대 목표를 주셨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또 모세가 그 절대 목표를 향해 어떻게 갔는지, 절대 목표를 통해 어떤 것을 받는지도 확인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이는 단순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세가 오늘 이 본문의 호렙산 이후에 미리 알게 된 하나님의 절대 목표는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첫 번째로 세계를 바꾸는 문화 서밋이고, 두 번째는 장막과 회막입니다. 오늘 출애굽기 3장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고 있었던, 지금으로 말하면 데릴사위쯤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처가살이하고 있는 나이가 80이 된 꿈 많고 막 뭔가 열정이 가득했지만 이젠 나이 먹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80세의 모세가 양떼를 치고 있습니다. 호렙산 아래서 양떼를 치고 있는데 떨기나무가 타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떨기나무가 타는 모습은 그때 당시에는 아주 흔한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메마른 광야에 가시덤불같이 떨기나무가 돌아다닙니다. 땅에 뿌리 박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 가시덤불처럼 막 이렇게 바람이 불면 흩날리는 것이 떨기나무거든요. 근데 그 떨기나무가 불이 붙으면, 마찰열로 인해서 불이 붙으면 사르륵 하고 한 번에 타버려야 되는데 계속해서 불타고 있는 겁니다. 이상한 현상을 본 거죠. 그리고 모세가 그것을 기이하게 여겨서 그것을 보러 갔을 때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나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얘기하시죠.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7절에 내가 내 백성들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안다. 이제 너네를 그 땅에서 건져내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한 아름답고 광대한 땅으로 보내도록 하겠다. 이 약속을 한 거죠. 출애굽과 가나안 정복을 예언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이 목표를 향해서 가는 겁니다.
그때 이제 전도자였던 지도자였던 이 모세가 물어봅니다. 하나님, 내가 누군데 이걸 할 수 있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대답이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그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다. 라고 얘기하죠. 하지만 13절 이후부터 이 지도자 모세는 아직은 이 지도자로서의 면모를 갖추지 못하고 계속해서 변명하는 장면들을 보여주고 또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시는 장면들을 우리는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절대 목표 속에 있는 모세입니다. 오늘 출애굽기 3장의 모습만 본다면 하나님이 절대 목표를 주셨습니다. 근데 그 목표에 쓰임받아야 될 절대 여정을 시작해야 될 우리들의 모습은 이 모세와 같이 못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누가 해야 됩니까? 라고 변명하고 또 실패하고 낙심하고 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겠죠. 오늘 모세가 이 호렙산에서 이 떨기나무가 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주신 절대 목표를 붙잡고 어떻게 삶을 인도받았는지를 기도첩을 통해서 생각해 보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세계를 바꾸는 문화 서밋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같이 우리에게도 세계를 바꾸는 문화 서밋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모세는 성막이라는 위대한 작품을 남겼습니다. 이 속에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모든 언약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막 안에는 언약궤, 떡상, 등대, 향단, 물두멍, 뜰, 기름 여러 가지 장치들이 있죠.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장치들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역과 또 그리스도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 성막 안에 있었습니다. 이 성막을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 세우도록 하셨냐면 이 지도자 모세를 통해서 세우도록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계복음화라는 또 렘넌트 운동이라는 절대 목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고 우리가 당한 일 속에서 불평불만할 수밖에 없고 자기중심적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는 한계에 묶여 살고 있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계를 바꿀 사람으로, 세계를 살릴 사람으로 오늘 하루도 인도해 내신 줄 믿습니다. 이런 언약을 볼 수 있는 놀라운 응답을 확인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장막과 회막입니다. 장막에서는 모든 백성이 성막을 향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장막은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집입니다. 장막을 치고 걷고 치고 걷고 구름 기둥을 따라 걸어가고 불기둥이 피는 때는 또 장막을 쳐서 또 자고, 그것을 40년 동안 반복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지켰던 것은 뭐냐면 그 장막을 성막을 향해서 입구를 성막을 향하여 지었다는 겁니다. 교회 중심, 말씀 중심, 언약 중심, 그리스도의 중심의 삶을 나타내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스라엘 광야 시절부터 성막을 향한 정시기도를 한 것입니다. 성막의 불이 항상 꺼지지 않기 때문에 모든 장막에서 성막을 보고 방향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언약을 붙잡고 올바르게 기도한다면 지금도 세계를 바꾸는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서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는 우리가 교회를 중심으로, 말씀을 중심으로 언약 붙잡고 올바르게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고, 이 언약을 붙잡고 세워져 있는 이 교회에 등불이 꺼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들을 우리는 항상 기억하면서, 아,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교회의 등불을 끄지 않도록 할 수 있을까? 이건 단순히 그냥 레위지파, 교역자의 몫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일을 돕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이 교회에 기도의 불이 항상 꺼지지 않도록, 그리고 모두 각자의 장막에서 교회를 향한 기도가 시작될 수 있도록 교회 중심, 말씀 중심, 계속해서 말씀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뜰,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이 사라졌다고. 결국엔 이 세 가지 뜰을 회복하는 것이 교회의 본질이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일을 가상의 공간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시간표 속에서 인도받아가는 것이 오늘날 우리가 해야 될 응답인 줄 믿습니다. 이 장막과 회막의 응답을 받는 여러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이 성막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모임, 또 절기 지키는 일, 이방인, 아이들, 병든 자가 모일 수 있는 비밀을 가진 회막을 남겼습니다. 이 회막이 나중에 교회, 성전이 된 거죠. 우리 이것을 기억하면서 모세가 보고 간 절대 목표가 무엇이었는지, 어떤 목표를 가지고 갔었기에 성막을 남기고 장막을 남기고 회막을 남기고 여러 가지 절기와 또 모임과 또 모든 자가 모여서 기도할 수 있는 비밀을 남겼는지 우린 기억하면서 우리가 오늘도 절대 목표를 향해 걸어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 속에 그러한 것들을 남기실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쓰임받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인간의 모든 문제의 원인과 답이 기록된 창세기를 시작으로 모세오경을 남겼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쓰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절대 목표 속에 있는 사람은 세계를 바꾸는 일의 주역이 됩니다. 모세오경을 모세가 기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셨죠. 이 사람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오경을 기록하도록 만드신 겁니다. 창세기에는 인간의 모든 문제의 원인과 답이 기록되어 있고, 출애굽기에는 하나님 자녀의 영원한 해방이 기록되어 있고, 레위기에는 하나님 자녀들이 성전을 지어야 할 이유와 예배드려야 할 이유에 대해서, 민수기에는 앞으로 가게 될 현장을 가기도 전에 정확히 파악하고 그곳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미리 각인하는 작업이, 또 신명기에는 출애굽의 역사를 보지 못했던 후대에게 선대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의 일을 각인뿌리 체질시켜서 언약을 이어나가게 하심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세오경을 모세 혼자서 기록했고 지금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영원한 작품이죠.
하나님께서는 절대 목표를 향해 가는 지금은 변명할 수밖에 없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수준 가운데 있지만, 하지만 그 길을 걸어간 모세를 통해서 이런 절대 작품을 남기도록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절대 목표 속에 매인바 되어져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이 되도록 기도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 우리 렘넌트들에게 미션이 있습니다. 복음을 위한 일은 무엇인가? 착한 일은 무엇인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은 어떤 날인가? 이것을 우리 엄마와 같이 포럼하고 렘넌트들이 자신들의 포럼을 하는 것을 기록하고 혹은 사진으로 찍어서 아니면 영상으로 찍어서 우리 네이버 밴드에 올리는 거죠. 주의해서 해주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렘넌트들이 아무리 나이가 어리더라도 복음을 위한 일, 착한 일, 그리스도 예수의 날, 이것이 무엇인지를 강단 말씀 본문과 우리 초등부 강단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자기 자신의 생각을 끄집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엄마의 고백이 아니라 또 엄마가 일방적으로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굉장히 쉬운 거거든요. 그냥 얘기하고 엄마가 가르쳐준 것을 씹는 것은요, 제가 미션을 부여한 이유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럼 제가 알려줬으면 되는 거거든요. 아이들을 인형으로 만들지 마시고 엄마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존재로 만들지 마시고 우리 자녀들이 스스로 생각해보고 고백할 수 있도록 이끌어내는 대화 기술을 가지는 어머니들 되시길 바랍니다. 또 그 일을 돕는 선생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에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로, 또 당한 일 가운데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는 자로 기도하고 응답받는 여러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영상 실시간을 하지 못하고 녹화해서 진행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 하지만 이 속에서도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께서 응답 주실 줄 믿으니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은혜 속에 충분히 승리하시고 넉넉히 이기시는 믿음에 고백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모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절대 목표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가나안 정복을 향해서 걸어갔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렸던 성막과 장막과 회막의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삶이 지금은 비록 미디안 강에서 부름받았을 때 변명하고 하지 못한다라고 낙심했던 모세와 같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를 들어 사용하셔서 모세 오경을 기록하시고 절대 작품을 남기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그렇게 사용하실 줄 믿사오니 오늘 하루 말씀 중심의 삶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